사람 몸을 좋아지는 5가지 원리. 자, 1번 뭡니까? 요추 1번. 자, 두 번째는 쇄골.
쇄골,
세 번째는 횡격막.
횡격막,
네 번째는 상경추.
상경추,
다섯 번째는 종아리.
종아리,
자, 가로치고 승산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자, 이 5가지 원리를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얘를 이해를 하게 되면 반드시 낫는 수기요법 시 만져주면 반드시 낫는 포인트입니다. 낫는 포인트. 요 5군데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게 되면 수기요법이 되게 편해집니다. 요추 1번인 이유를 먼저 설명을 할게요. 척수신경을 쭉 해부해보면 흉추 12번, 요추 1번이 나오는데 요추 1번까지는 하나의 줄기로 내려오다가 1번에서부터는 가지로 내려가요. 그 얘기는 뭐냐면 신경이 지배하는 게 근육, 또 근육 안에 혈관이 있겠죠. 이 얘기는 뭐냐면 하지의 모든 소통은 요추 1번에서 진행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유를 다시 한번 설명하면 심장이 있습니다. 심장에서 피가 나갑니다. 우리는 이 혈관을 동맥이라고 부릅니다. 동맥. 영양분, 산소, 포도당 등 가지고 내려가죠. 전체를 쭉 내려가서 퍼집니다. 모세혈관을 통해서 쫙 갔다가 다시 모세혈관을 통해서 받아서 심장으로 보냅니다. 우리는 이 혈관을 정맥이라고 부르죠. 자, 심장의 역할은 피를 보내는 데까지 역할이에요. 다시 올라가는 거는 정맥 안에 있는 판막이 있습니다. 판막이 피가 올라오면 문을 올리고 올려서 계속 피를 올려주는 역할을 하죠. 근데 이 판막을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 바깥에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할 때 판막이 움직입니다. 결국 혈액순환이라는 단어는 심장이 아니라 결국 근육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럼 우리 몸의 근육이 몇 개인데? 라고 표현을 하면 650개의 근육입니다. 그럼 근육이 움직이면 정맥순환이 일어나는데 이 650개의 근육을 한 번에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요거는 횡격막에 복식호흡을 하게 되면 650개의 근육이 동시에 움직입니다. 자, 근육량의 650개 중에서 근육량의 80%는 배꼽 밑에 하지에 있고 그 하지 중에서도 중심 포인트가 종아리입니다. 자, 결국 사람의 몸이 좋아지는 원리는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혈액순환이고 두 번째는 중력선 안에 들어와야 된다. 요 두 개가 만족될 때 우리 몸은 자연 치유력이 일어나고 요 상태가 되면 우리 몸에서 회복이 된다라는 과정이 됩니다. 그럼 결국 혈액순환의 개념으로 볼 때는 650개 근육이 움직이고 횡격막이 움직이는 이 과정에서 하지의 근육의 80%를 지배할 수 있는 그 중심 라인이 어디냐? 요추 1번이다. 또 그 650개 근육이 움직이게 하는 게 뭐냐? 횡격막이다. 그리고 그 종아리 쪽에서는 전체 근육의 펌핑 작용, 심장을 끊어서 주물를 수 없지만 심장의 역할을 해주는 것이 어디냐? 종아리다. 이렇게 세 개가 해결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꼽 밑에 하지 쪽을 케어한다. 그러면 배 쪽에 복식호흡을 시킨다. 그리고 종아리를 만진다. 요추 1번부터 풀어내려간다. 고객이 오셨어요. 원장님 저 엉덩이 쪽을 좀 많이 좀 살을 빼고 싶어요. 아니면 저 허벅지 관리를 하고 싶어요 라고 할 때 그 시작점이 어디냐면 요추 1번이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먼저 신경을 씁니다. 그 다음에 쇄골이라는 부분은, 쇄골뼈는 가운데 안쪽에 반을 기준으로 했을 때 대흉근이 상완골 붙는 라인이 있습니다. 여자들의 유방은 대흉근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쇄골뼈는 쇄골 밑으로 쇄골하 동맥, 쇄골하 정맥, 왼쪽으로는 림프의 70%가 있고 이쪽에는 terminus라는 림프기관이 있습니다. 몸의 부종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림프의 문이 목 쪽에 있다는 얘기예요. 결국 전신에서 케어해 줄 수 있는 것이 목 주변을 케어해 주면 몸의 림프의 큰 흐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하나의 큰 관문이라는 곳이죠. 여러분들이 목을 케어한다는 것은 배꼽 밑에 하지에서는 요추 1번에서는 약 70%의 해결 능력을 가졌다면 쇄골뼈에서는 30%의 몸을 케어하는 능력을 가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섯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로 정리한다면 쇄골뼈하고 요추 1번이고, 자, 요추 1번을 통해서 하지의 에너지의 70%를 돌리고 쇄골뼈를 케어해서 전체의 30%를 케어해 주는 거예요. 쇄골뼈를 어떻게 관리하느냐? 쇄골뼈에 틀어지면 팔의 움직임에 따라서 영향을 줍니다. 대흉근이 흉골지, 쇄골지, 늑골지로 나눠져 있는데 이 쇄골지 라인이 상완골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팔의 움직임을 통해서 쇄골의 각도를 조절해 줍니다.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쇄골을 조절해 준다면 상지의 30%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제 이 상경추라는 부분을 여러분들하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줄까 합니다. 자, 상경추 부분을 해결해주면 완성되는 하나의 그림이 돼요. 우리 인체에서 좋아지는 완성의 단계에서 가장 중요할 수 있는 포인트가 또 상경추입니다. 자, 경추 1번 뼈는요, 도넛처럼 생겼어요. 2번 뼈는 핫도그처럼 생겼어요. 자, 경추 1번, 2번, 3, 4, 5, 6, 7.
C라고 쓰는 이유는 cervical의 약자입니다. 경추란 뜻이에요. 자, 만약에 제가 T라고 쓰면 되면 thoracic 흉추의 약자예요. L이라고 쓰게 되면 lumbar, 허리의 약자입니다. 자, C1은 경추 1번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1번과 2번 뼈를 upper cervical이라고 불러서 여기를 상경추라고 부릅니다. 모든 뼈에는 뼈 사이에 물렁뼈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1번과 2번 뼈 사이에는 물렁뼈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인체에서 크게 6가지 정도의 문제가 생깁니다. 자, 1번. 여기가 틀어지게 되면 뇌압이 올라갑니다. 두 번째, 혈압이 올라갑니다. 세 번째, 림프순환이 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 640만 조의 뇌신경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요 경추 1번 위에는 뇌간이 있고요. 뇌간 안에는 연수가 들어있어요. 뇌에 연수가 들어있고 요 속에는 미주신경, 뇌신경 10번 미주신경이 있어서 모든 내장기를 케어합니다. 그래서 상경추가 틀어지면 미주신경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 장부의 기능이 소통이 잘 되지 않는다. 여섯 번째는 요 후두골 라인에서 알파파라는 치유적 파장이 나오는데 상경추가 틀어지게 되면 알파파의 파장이 원활하게 나오지 않는답니다. 자, 그래서 인체를 케어하는 5가지를 크게 얘기한다면 요추 1번, 이제 원리를 알았고요. 근육량의 80%가 배꼽 밑에 하지에 있다. 척수신경은 내려다가 요추 1번에서부터 갈라진다. 그래서 우리 인체를 케어하려면 요추 1번을 기준으로 약 70%의 회복 반응이 일어난다. 나머지 30%는 쇄골뼈에서 일어난다. 그래서 요추 1번. 쇄골뼈는 쇄골하 동정맥, 림프의 소통, 상지 쪽에서 일어나는 30%를 해결해줘야 되기 때문에 요 쇄골. 세 번째, 횡격막은 장부의 기능하고도 연관됩니다. 물론 횡격막이 움직여서 650개 근육이 움직일 수도 있지만 횡격막이 움직이면 내장기의 활동을 줍니다. 치유적 활동의 두 가지, 피가 돌아야 된다, 중력순환이 돌아야 된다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내장기가 움직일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조건은 두 가지다. 하나는 음식물이 위로 들어왔을 때 위산이 나오기 시작하면 내장기가 작동을 한다. 또 하나는 횡격막이 움직일 때 장기들이 움직이기 시작한다. 그러나 음식물이 들어간 상태에서 내장기가 움직이는 거는 혈액이 몰려서 치유적 반응이 아니라 정체된 에너지가 움직이는 거고, 혈액이 몰리지 않은 상태에서 횡격막의 움직임을 통해서 내장기가 움직이는 거는 치유의 에너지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식호흡을 통해서 우리 몸을 케어해줘야 된다. 또 이 상경추라는 부분 위에는 경추 3번하고 5번이라는 포인트가 3번에서 또 5번, 여기가 횡격막을 지배합니다. 그래서 목을 풀어준다는 거는 횡격막을 케어하고 장부의 모든 기능적 소통을 해결하고 알파파의 에너지를 소통을 시켜주는 그런 중요한 곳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아리라는 것은, 승산이라는 것은요, 근육량의 80%가 배꼽 밑에 있고 바지에 있고 그 중심에 심장과 같은 포인트는 종아리다. 일본인 저자가 쓰신 종아리를 주물러라는 책에도 종아리를 주무르면 당뇨까지 낫는다 나왔던 원리가 뭐냐면, 결국 우리 몸은요, 혈액순환이 되면 몸에서 스스로 치유하는 에너지가 나오더라는 거죠. 몸을 좋아지게 하는 가장 큰 원리는 피를 돌리는 거다. 근데 이 피를 돌리는 거는 심장이 아니다. 결국 피를 움직이게 하는 거는 정맥이고, 정맥 속에서도 우리가 알고 있는 근육의 움직임이고, 강제적으로 주물러서 움직일 수 있는 것은 결국 종아리 부분을 주무르면 전체 순환계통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반드시 낫는 5가지 포인트, 요거는 항상 외우고 계시고 생각을 해서 고객이 오시게 되면 이 부분을 케어해 주셔야 됩니다. 한의사 선생님들은 이 부분에 침을 놓으시면 되고, 우리는 이 부분에 수기를 해주면 되고, 이 부분을 통해서 치유 반응을 소통을 시키면 몸에서는 어떤 반응이 일어난다? 스스로 일어나는 자연치료의 반응이 일어난다. 우리는 치료해주는 사람이 아니고 우리는 자연치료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라는 거죠. 자, 5가지 정리됐죠?
네네.
자, 끊으세요.